수에 대한 문제 필수문제 오 번입니다. 자, 연속하는 두 홀수의 곱이 백구십오일 때 이 두 홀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잖아요. 자, 수에 대한 문제에서 얘들아, 연속하는 두 짝수라든지, 자, 연속하는 두 홀수라고 했을 때, 자, 하나를 x라고 잡으면요, 그 다음 짝수 또는 그 다음 홀수는 이 차이가 나죠. 자, 우리가 자연수를 한번 나열해 볼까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자, 만약에 짝수를 물었다라고 했을 때, 자, 여러분 이, 사, 육 이런 것들이 짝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연속한다는 것은 이 바로 다음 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사 바로 다음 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이웃하더라도 얼마 차이 나죠? 이 차이 나죠. 자, 얘들아, 요렇게 하더라도 얼마 차이 나죠? 이 차이가 나죠. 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내가 첫 번째 짝수를 x라고 잡으면 두 번째 짝수는 x 플러스 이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선생님 나는 이렇게 하고 싶다. 두 번째 홀수를 x라고 하고 그 앞에 거를 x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되지 않느냐? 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셔도 되죠. 자, 근데 수학에서 마이너스 좋아해요? 플러스 좋아해요? 마이너스 안 좋아하잖아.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첫 번째로 두는 게 더 낫다라는 거고요. 자, 연속하는 두 자연수라는 것은 자, 일 다음에 수 이를 얘기하고 이 다음에 수 삼. 요렇게 우리 연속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보이십니까? 그리고 삼, 사, 자, 사, 오 이런 식으로. 자, 얼마 차이죠? 예, 일 차이죠. 일 차이. 그래서 내가 처음 자연수를 x라고 했을 때 그 다음 자연수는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연속하는 세 자연수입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일, 이, 삼 얘기하거나 이, 삼, 사를 얘기하거나 삼, 사, 오를 얘기하거나 사, 오, 육 이런 식의 수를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고 해요. 자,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자, 밑줄 한번 꺼봅시다. 연속하는 세 자연수일 때는요, 가운데를 x라고 잡고 그 앞에 수를 x 빼기 일, 그 뒤에 수를 x 플러스 일이라고 잡으면 편리하다라는 거예요. 어, 선생님 나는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맨 수를, 맨 처음 수를 x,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 이렇게 잡아도 안 됩니까? 됩니다. 여러분 돼요. 어. 자, 되는데 왜 이렇게 굳이 잡으라고 했을까요? 어, 이게 문제를 풀 때 훨씬 더 편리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자, 이 아이들은 다 더하면 상수가 사라지죠. 어, 그래서 이렇게 연속하는 세 자연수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 이렇게 푸는 것이 조금 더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우린 중요한 것은 남들보다 빠르게 정확하게 풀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아셨죠? 자, 그럼 여기서는 연속하는 두 홀수라고 했단 말이죠. 자, 연속하는 두 홀수라고 했으니까 두 홀수를 뭐라고 잡을까 얘들아? 어, 두 홀수입니다. 연속이에요. 자, 첫 번째 홀수를 x라고 잡으면 그 다음 홀수는요, 이 차이 나니까 x 플러스 이라고 잡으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식을 한번 세워보자고요. 자, 이들의 곱이 백구십오래요. 자, x하고요. 자, x 플러스 이를 곱한 것이 얼마다? 백구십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사실은 그래요. 자, 뭐 한쪽으로 이항해가지고요. 뭐 전개해가지고 뭐 인수분해를 해도 되지만 어차피 여러분 이것들은 자연수 아닙니까? 이 차이 나는 자연수 아닙니까? 어, 그래서 여러분 곱해서 백구십오 되는 거를 바로 찾으셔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자, 백구십오를 일단 소인수분해 한번 해보죠. 자, 오로 나누기를 하게 되면은 자, 삼십구 이렇게 되나요? 자, 그리고 십삼하고 삼 이렇게 됩니까? 어, 자, 지금 우리는 연속하는 어, 두 자연수를 찾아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백구십오가 십삼 곱하기 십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까? 왜? 이렇게 다 곱한 게 백구십오니까. 근데 우리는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야 되고 이 차이가 나야 되니까 어, 십삼하고 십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자, 이거는 이제 십삼 곱하기 십오. 따라서 여기서 이제 두 홀수는 자, 여러분 뭐하고 뭐죠? 자, 십삼하고 십오라는 거. 자, 십삼과 십오라는 것을 바로 찾을 수 있겠죠.